Hello everyone, I'm Hey Sam from HeyEnglish. 안녕하세요. 헤이영어 헤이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형용사절 할 겁니다. 근데 형용사절 제가 이미 했다고 했거든요. 뭘 했는데? 볼게요. 자, 일단 접속사 문장. 얘가 통째로 뭐야? 절입니다. 자, 문장과 달라요. 자, 두 단어 이상이고 문장이 된다는 거지. 문장이 아닙니다. 자, 절은 뭐야? 접속사 문장. 얘가 절이에요. 문장은 그냥 문장이고. 예. 자, 그래서요. 요거 보십니다. 자, 접속사가 뭐가 오느냐. 요거를 좀 잘 보셔야 돼요. 네. 자, 그래서 오늘 뭐 하죠? 형용사절. 자, 일단 절이죠? 자, 그런데 봅니다. 접속사 문장. 아, 얘가 자, 형용사잖아요. 형용사는 뭐죠? 명사를 꾸며요. 이거예요. 자, 형용사가 명사를 꾸민다는, 예. 그런데 접속사 문장이 통째로 꾸미는 거야. 그럼 접속사가 뭐가 들어가느냐? 자, 이미 했다는 건 요겁니다. 타다, who, which, that, whose, of which, whom. 얘네가 형용사절의 접속사예요. 얘네 뭐죠? 관계대명사네. 자, 그렇습니다. 관계대명사 이미 우리가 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익숙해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형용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뭐야? 관계대명사. 아, 그렇구나. 그래서요. 자, 요 관계대명사 우리가 뭐죠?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잖아요. 어찌됐건 접속사라고. 예, 편히 그렇게 생각하세요. 쉽게. 그래서 접속사 문장 얘가 자, 길잖아요. 그래서 앞에 명사를 꾸며줍니다. 뒤에서. 그래서요. 통째로 관계대명사 문장 얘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로 쓰이면 그게 바로 형용사절이 되는 겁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자, 그러면요. 우리가 문장의 1번과 2번과 3번이잖아요. 자, 제가 다 설명 안 드리고요. 자, 1번 자리 볼게요. 들어갑니다. 자, 왜? 명사나 명사구가 오니까. 자, 그 뒤에 형용사절 통째로 올 수가 있습니다. 걔가 앞에 있는 명사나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1번 자리 가능합니다. 자, 또요. 3번 자리 가능하죠. 자, 명사나 명사구가 오죠? 거기 뒤에 형용사절이 오는 거예요. 그 형용사절이 통째로 앞에 있는 명사나 명사구로 꾸며주는 거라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바로 관계대명사는요. 이렇게 딱 두 가지, 아, 형용사절이죠. 형용사절은요. 이렇게 두 가지 위치로 생각하세요. 자, 첫 번째는요. 명사나 명사구가 오고 형용사절, 얘가 통째로 1번 자리고 다음 2번, 3번 자리 들어가는 거예요.
자, 또 다른 하나는요. 이렇게요. 1번과 2번이 오고 3번 자리에 명사나 명사구, 형용사절 얘가 통째로 들어가는 것, 요 3번 자리 이렇게 두 가지 경우예요. 우리가 그러면 첫 번째 1번 자리에 들어간 애들부터 하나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이 수업을 듣게 되면 관계대명사도 더 선명해지는 겁니다. 예, 볼게요. 자, the person whom we saw is a famous movie star. 자, 보세요. The person 뭐야? 명사구. 자, 뒤에 뭐죠? Whom we saw. 관계대명사 문장, 형용사절이 된다고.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요. 이렇게요. 그 사람, 어떤 사람이야? 우리가 보았다. 우리가 보았던 그 사람은 이다. 뭐다? 유명한 영화배우다. 형용사절만 따로 뺄 수 있나요? 이렇게 되면 뭐야? Whom we saw. 얘가 바로 형용사절이 되는 거예요. 관계대명사 문장. 자, 두 번째 문장이요. The car which looks expensive is mine. 자, the car 명사 구가 왔죠? 자, 뒤에 which looks expensive 관계대명사 문장 왔습니다. 통째로 앞에 있는 명사 꾸밉니다. 그 차 어떤 차인데? 비싸 보이다. 비싸 보이는 그 차가 누구 거야? 내 거. 이게 바로 관계대명사 플러스 문장, 접속사 문장, 형용사절이 된다고. 자, 그래서요. 형용사절을 뽑아라. 그럼 뭐야? Which looks expensive. 이렇게 된다고. 자, 우리 이번에는요. 3번 자리에 들어가는 애 볼 건데요. 자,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요. 3번 자리가 훨씬 많이 쓰입니다. 이렇게요. 오, 많죠. 4개나 4문장이나 되네. 볼게요. She 1번, 2번 자리 has, 3번 자리 통째로 a friend 명사 구, who is popular online 형용사절 들어간다고. 자, 그 여자애가 있습니다. 뭐가 있는데? 친구가. 근데 그 친구가 어떤 친구인데? Who is popular online. 온라인상에서 아주 인싸란 얘기죠. 온라인에서 인기가 많은 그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겁니다. 그 한 친구가 있단 얘기예요. 자, 두 번째 문장이요. I 1번 자리죠. Listen to 2번 자리입니다. 자, 제가 색깔도 다 표시를 했어요. 자, 보세요. Songs, 자, 노래들을 들어. 근데 그 노래들이 무슨 노래야? Which are catchy. 앞에 있는 노래 꾸며준다고. 뭐가?
형용사절이. 자, 중독성이 강한 노래들을 듣는다고. 결국 형용사절은 뭐예요? 관계대명사 문장 얘가 한 세트가 돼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고. 되셨죠? 자, 관계대명사가 이렇게도 쓰이는구나. 그렇습니다. 자, 이 형용사절은요, 관계대명사를 모르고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자, they are friends. 자, 그들은 이다. 1, 2번 자리요. Friends. 3번 자리입니다. 지금 이게. 친구들. 근데 그 친구들의 hobby, 취미가 is playing tennis. 다시요. 봅니다. They are friends whose hobby is playing tennis. 자, 친구들인데 어떤 친구들이야? 취미가 테니스 치기인 친구들이라고. 아, 그렇구나. 형용사절이 보이는 거예요. Whose hobby is playing tennis. 이렇게. 자, 한 문장 더요. It is 1, 2번 자리 왔습니다. 3번 자리 his car. 그의 차. 끝나는 게 아니죠. 그의 차가 어떤 차인지 꾸며줍니다. Of which price is so high. 그 차의 뭐야? 가격이 짱 비싼 게 그의 차란 얘기예요. 아, 그렇구나. 자, 그럼 이렇게 다, 예, 뭐 박스나 뭐 괄호 이런 거 다 빼고 이렇게만 문장 보일 때 형용사절 보이세요? 자, 뭐예요? Who is popular online? 또 which are catch. 세 번째는요. Whose hobby is playing tennis. 네 번째는요. Of which price is so high. 바로 얘가 형용사절이라는 거예요. 자, 접속사 문장이 통째로 형용사 역할에 앞에 있는 명사 꾸며. 그러니까 항상 그 기본, 예, 내용을 확장시킨다고. 우리 형용사는 명사를 꾸미죠? 일관되죠? 예. 자, 근데 우리가요, 좀 하나 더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아까 접속사, 우리가 즉 관계대명사, 예, 요 접속사 자리 하나 안 한 게 있어요. 바로 that입니다. 자, that은요, 좀 만렙이에요. 그래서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요, 요거는 그냥, 예, 참고로 들으셔도 돼요, 일단은. 자, 첫 번째 문장에, 자, 여기 보십니다. The person whom we saw is a famous movie star. 여기 whom 자리에 that이 들어가느냐예요. 들어갑니다. The person that we saw is a famous movie star. 오케이. 자, 또요. The car which looks expensive is mine. 이 which 자리에 that이 들어가냐 이거야. 들어갑니다. 이렇게요. The car that looks expensive is mine. 아, 그렇구나. 자, that이요. 막 whom이나 which 막 바꾸네. that이 막 만렙으로 쓰이네. 그거 느낌만, 예, 보세요. 자, 그리고 이제 요 <clears throat> 예, 아까는 이제 1번 자리 본 거고요. 3번 자리에. 자, she has a friend who is popular online. Who 대신에 that 들어갈까? 들어갑니다. She has a friend that is popular online. 오케이. 자, 또요. I listen to songs which are catchy. Which 자리 that 들어가? 들어갑니다. 이렇게요. I listen to songs that are catchy. 여기까지. 자, whose나 of which 이 자리에 못 들어가요. 어디에 들어가? Who, which, whom. 요 자리에 that이 막 들어간다고. 그냥 그렇게만 아세요. 예, 막 관계대명사 뭐 격이 어떻느니 뭐 선행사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문장으로 익히실 수 있다고요. 자, 조금 더 관계대명사를 선명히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 자, 그러면요, 우리가 오늘 한 문장들이요, 한 번씩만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he person whom we saw is a famous movie star. The car which looks expensive is mine. 자, 또요. She has a friend who is popular online. I listen to songs which are catchy. They are friends whose hobby is playing tennis. 마지막이요. It is his car of which price is so high. 자, that 바꾸는 것은 예, 한 번씩만 읽어보죠. That 바꾼 것도. 자, that 바꿀 수 있습니다. The person that we saw is a famous movie star. The car that looks expensive is mine. She has a friend that is popular online. I listen to songs that are catchy. 오케이. 다 가능합니다. 네. 자, 오늘 한 형용사절은요, 요렇게만 생각을 하세요. 자, 접속사 문장이 하나의 세트로 뭐야? 형용사 역할을 한다고. 형용사는 뭐야? 명사를 꾸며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고. 그리고 그 접속사 자리에 들어가는 애가 뭐야? 관계대명사. 예. Who, which, that, whose, of which, whom 이라는 겁니다. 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우리가 부사절을 할 거거든요. 절의 마지막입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Bye.